오늘 새벽 우리는 문제의 끝이 하나님께 있으니 감사함을 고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의 끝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을 살아냈습니다. 또한 오늘 이 밤 한종우 목사님을 통해 선포된 그 말씀, 이제 그 말씀을 잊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 선포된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그리고 나의 남은 날들을 살아가겠다. 그 믿음의 고백이 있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선포된 말씀처럼 이제 하나님께 주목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맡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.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.
하나님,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. 어떠한 상황에 있어도 문제의 끝이 하나님께 있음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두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이다. 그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. 이 밤도 믿음으로 걷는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걷게 하시고 은혜로 걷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평안으로 잠드는 오늘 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밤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깊은 평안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